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사 주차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십이 일차고요. 사 주차 시작하기에 앞서 몸무게가 어떤지 재보겠습니다. 예! 저 드디어 오십육 킬로그램도 들어갔어요. 아니 이거 맞아? 어제 몸무게가 제가 오십칠 점 삼 킬로그램였었거든요. 근데 오늘 오십육 점 팔 킬로그램가 됐습니다. 근데 지방량이 어제가 십육 킬로그램였고요. 오늘이 십오 점 삼이에요. 이거 맞는 거야 근데? 제가 유월 이일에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거든요. 유월 이일 처음 시작이랑 비교하면 지방량이, 지방량이 일 점 육 킬로그램 빠졌고요. 근육은 아직도 삼백 그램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드디어 오십육 점 팔! 어, 대박. 어? 어? 다시 쉐이크 먹기 전 혈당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운동을 다녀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필라테스였거든요. 선생님이 아주 저를 하체를 야무지게 조져주셨습니다. 저 진짜 힘들어 죽겠어요 지금. 생리가 오늘 내일 터질 것 같은데 생리가 터지고 나면 아마 쭉쭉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딱 느낀 게 배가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아, 좀 나왔긴 했지만 뱃살 진짜 많이 빠졌지 않아요? 아직 뭐 팔뚝살은 아직 그대로지만. 한 시 사십칠 분이고요. 이제 점심 먹을 준비를 하, 하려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을 먹고 단식을 하려고 합니다. 그전에는 점심 먹고 단식해서 다음날 점심을 먹었었거든요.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오늘 저녁 먹고 내일 저녁 먹는 걸로 이번 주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번 주는 주 이회 단식 들어갈 겁니다. 밥 먹기 전 혈당입니다. 오늘 필라테스 마지막 날이었거든요. 선생님이 카톡을 주셨는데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저랑 같이 수업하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고 항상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아갔어요. 덕분에 자존감도 챙기고 자신감도 많이 생겼어요. 이제 못 봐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가끔 연락해요. 앞으로도 항상 응원할게요. 좋은 소식 있으면 꼭 연락주세요.
울지마 바보야.
제가 이월 달에 임신 이후로 눈물이 많아졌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요가 팬츠를, 하, 이거를 받아도 되나. 선생님 혹시 보고 계시나요? <laughs> 진짜 정말 감사드려요. 저도 뭔가 선생님이 표현이랑 이런 거를 엄청 잘하시거든요. 뭐 속마음을 계속 속마음을 막 편하게 표현을 하지는 못했겠지만 엄청 밝고 행동 하나하나가 다 이쁘고 말도 엄청 이쁘게 하고 저보다 나이도 어리신데 진짜 많이 배웠어요. 저도. 선생님 못 보는 게 너무 아쉽고 거기 선생님들이 되게 너무 좋으시거든요. 표정이며 행동 하나며 사람 대하는 것들이 그렇게 따뜻하신지. 날 참 더운데 마음은 굉장히 따뜻하네요. 행복합니다.
식후 한 시간 혈당입니다. 한 시간 혈당은 정상이었지만 지금 네 시 십오 분이, 네 시 십오 분이 밥 먹은 지 두 시간째거든요. 근데 혈당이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평소와 같이 먹어도 생리 전에는 많이 오릅니다. 빨리 생리 터졌으면 좋겠어요. 밥 먹은 지 두 시간째 혈당입니다. Sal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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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t!
잠시만요.
어, 페퍼, 페퍼!
몇 분 남았죠?
저기 살짝 찍어 먹어봐.
안녕하세요. 오늘 스위치온 다이어트 이십삼 일차입니다. 어제 저녁을 먹고 오늘 저녁까지 단식을 하려고 했거든요. 어제 저녁을 좀 늦게 먹었어요. 아홉 시. 아홉 시에 딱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홉 시까지 단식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오후 아홉 시까지 제 몸에 물을 들이붓겠습니다. 세 시 사십구 분이고요. 밥 먹으려면 다섯 시간 십일 분 정도 남았어요. 저녁 먹고 단식하기 조금 힘드네요. 아까 일 점, 이거, 아까 물 한 요 정도 있었었거든요. 요 정도인가? 있었는데 다 먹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밥 먹기 전에 자전거 사십 분을 타보려고 합니다. 제가 틴트를 샀거든요. 틴트를 안 쓴 지가 지금 몇 년째인데 살짝 얼린 코랄 베리에이드. 음, 살짝 얼린 코랄을 살짝 얹어보겠습니다. 어, 약간 생기가 돌았습니다. 어제 아홉 시에 저녁을 먹은 게 에바였습니다. 지금 다섯 시 오십일 분이거든요. 너무 배가 고파요 지금. 힘이 없어요. 저녁 먹고 단식 안 하려고요. 안 하겠습니다. 안 할래요. 그냥 안 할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삼십 킬로미터 탔습니다. 육십오 분. 좀 전에 제가 머리도 아프고 속도 안 좋고 징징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십 킬로미터만 타고 그만 타자 했는데 저는 매일 제 자신과 싸우고 있거든요. 이제 사 주차인데 제 자신에게 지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삼 킬로미터만 더 탈까? 오 킬로미터만 더 탈까 하다가 삼십 킬로미터까지 탔습니다. 좀 괜찮아졌어요.
자기는 무슨 파스타 먹을 거야?
나 엔초비 파스타.
아홉 시 땡!
저기 아홉 시 일 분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그냥.
제가 원래 날도 타거든요. 그 양념 반, 반.
음.
포기할 순 없잖아요. 다시 마음을 다잡고 힘차게.
아, 귀여워. <laughs>
와, 처음 봤어. 너무 못생겼다. 귀여운데? 와, 진짜 신기하다.
입으로 음, 이러고 있다.
응. 뭐 때문에 이러고 있지?
이거 귀인가?
활 진짜 맑다. 장난 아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밥.
이거 한 개지. 두 번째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난 네 번째, 어, 쏙 들어가거든. 그냥 평, 평평하게 올려두면 돼. 몇 나왔어? 백십일. 괜찮네, 괜찮네.
아, 런지 제발. 올려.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제가 점심때 생선구이를 먹었는데 밥 먹기 전이 백십구였었거든요. 열한 시에 쉐이크를 먹어가지고 두 시간 뒤에 밥을 먹었고 백십구가 나왔고 한 시간을 또 못 쟀어요. 이거 알람을 해놨는데 제가 알람을 제대로 못 들어가지고 원래 두 시 오 분에 혈당을 재야 되는데 못 재고 두 시 이십오 분에 혈당을 쟀거든요. 백구십구가 됐습니다. 뭐 반찬 조금 주워 먹고 찌개도 진짜 한 숟갈 먹고 다 두부 이런 위주로 먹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두 시간을 쟀거든요. 두 시간이 세 시 오 분인데 이백팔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더 올라갔습니다. 팔까지 올라갔다가 아마 이백이십, 이백이십까지 올라갔지 않았나. 그러고 나서 세 시 반쯤? 세 시 반쯤부터 훅 떨어지더라고요. 지금 현재 혈당입니다. 백삼. 오늘처럼 이렇게 억울한 날도 있지만 저의 평균 혈당을 보면서 무너지지 않겠습니다. 리브레가 알려주는 저의 예상 당화혈색소 오 점 삼이라고 하거든요. 삼월 삼십일일에 검사했을 때 오 점 팔이었는데 칠월 말에 당화혈색소 검사하러 갈 거거든요. 진짜 궁금하네요. <laughs> 여태까지 제가 센서 사용했던 횟수와 일자입니다. 목표 시간 범위라는 게 있거든요. 제가 구십 일 기준으로 봤을 때 백팔십에서 이백사십까지 가는 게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칠십에서 백팔십이 구십칠 퍼센트고요. 저혈당 칠십이 이 퍼센트고요.
아, 그래? 그 신경과 간다고
아, 그거 내 스타일인데. 이거 자기 스타일인데. <laughs> 그거 내 스타일 먹어. 내 스타일 두 개밖에 없는데 자기 네 개 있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스위치온 다이어트 이십오 일차입니다. 지금 열 시 십팔 분이고요. 진통제를 먹어야 돼서 쉐이크를 먼저 먹겠습니다. 현재 혈당입니다. 어제 저녁부터 생리를 시작해가지고 아, 이제 몸무게가 조금 불었겠다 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대로라면 생리 끝나고 정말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 점심 먹고 단식을 하려고 했거든요. 어, 생리 중일 때 지금 단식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빠 안 주고 갔어. 어, 아빠 안 주고 출근했어. 엄마가 줘야겠네? 어, 가자 가자. 간식 주고 오겠습니다. 오늘 점심 먹고 원래 단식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어제 밤부터 이제 생리가 제대로 시작돼가지고 어, 단식을 해도 될까 해서 이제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생리 중에는 철분 손실, 체온 저하, 통증 증가로 인해 몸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요. 특히 생리 초반에는 면역력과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강한 식이조절이나 단식은 오히려 몸에 해롭습니다. 지금 같은 상태에서 단식하면 몸은 생존 모드에 들어가서 대사를 억제하려고 해요. 당장은 몸 회복에 집중하고 내일이나 다음 주에 단식 시도하는 게 더 건강하고 일 일차의 생리통이 이렇게 심하면 이 일차 정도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쉬려고 합니다. 내일 등산을 갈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좀 쉬겠습니다. 안녕. 쉐이크 먹은 지 한 시간입니다. 백오십이 됐네요. 쉐이크 먹은 지 두 시간이 됐고요. 백이십, 에? 백이십삼입니다. 제가 어제 생선구이 정식을 먹었는데 너무 별로였어가지고 고등어를 구웠습니다. 지금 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 점심 먹기 전 혈당입니다. 밥 먹고 한 시간 혈당입니다. 계속 오릅니다. 한 시간 십 분 혈당입니다. 하... 저는 좀 전에 러닝머신 타고 나서 편집하고 있었고요. 두 시간 혈당입니다. 전단계 아닌데요, 이거. 이거 맞습니까? 무너지지 마. 멘탈 무너지지 마. 세 시간 혈당입니다. 드디어 내려왔네요. 지금 여섯 시 육 분이고요. 쉐이크를 좀 건너뛰고 저녁을 일찍 먹어보려고 합니다. 점심때 두 시간, 식후 두 시간까지 이백이 올라갔어가지고 저녁은 밥을 안 먹고 가볍게 조금 먹고 일찍 자보려고요. 양배추랑 버섯이랑 두부 조금이랑 계란 세 개. 저녁 먹기 전 혈당입니다. 저녁을 늦게 먹으니까 밥 먹은 지 네 시간 정도 지나서 누우면 혈당이 오르더라고요. 이게 새벽 동안 조금 높게 계속 유지가 되길래 일찍 먹어보려고 합니다.
한 시간 뒤에 봐요. 여러분, 저녁 먹고 한 시간 혈당수입니다. 아직 밥을 안 먹으니 역시 안 오르네요.
이거 저기 빨리 미안하다.
많이 와.
어.
내 물통 들어주는 창배. 무거운 거 들고 왔다고 혼났다. 오늘 다음에 와서 두부김치 먹어야겠다. 신나게 내려오신다.
네. 어. 올라갑니다.
회복 사십일 시간 걸린대. <laughs> 삼 일, 삼 일 알아먹어야 돼.
맛있어?
여러분, 저는 아침에 등산 갔다가 집에 와가지고 씻고 한 시간 잤고요. 저녁 약속이 있어서 나갈 거거든요. 나가기 전에 에이엔엘을 먹겠습니다. 현재 혈당입니다. 오늘 점심에 선지국을 먹었거든요. 근데 밥을 진짜 밥 숟갈로 한 두 숟갈도 안 먹은 것 같아요. 국만 이제 건더기랑 다 먹고 밥 먹기 전 혈당, 식후 한 시간, 식후 두 시간 이렇게 밥을 안 먹으니까 확실히 안 오르더라고요. 제가요 유튜브 시작하고 처음으로요 톡투어에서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laughs> 제가 이거를 오늘 저녁에 저의 사랑하는 동생들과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약속을 다녀오겠습니다.